엄마, 엄마, 아무도 네 야옹이를 가져가지 않았대요. 강아지는? 강아지는? 강아지는 뭐 어떻게? 아, 다시 해봐. 강아지는? 강아지는? 지연아. 강아지는? 안 할 거야. 강아지는? 다시 강아지는? 소는? 소. 돼지는? 오리는? 생쥐는? 찍찍. 양은? 네. 올빼미는? 강아지는? 소는? 돼지는? 오리는? 오리, 오리. 돼지는? 돼지는? <laughs> 돼지는? <laughs> 할아버지 돼지가. 돼지는? 생쥐는? 강아지는? 강아지는?
Makes you wonder.